구독, 좋아요 꾹꾹!
안녕하세요. 쌍둥이 준이 환이입니다. 오늘은 텔레파시 게임을 해볼 건데요. 쌍둥이끼리 얼마나 맞나 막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뭔가 궁금해요.
한번 보러 가실까요?
고고!
고고!
자, 준이환이 시작해볼까요?
네.
짬뽕, 짜장면, 하나, 둘, 셋.
짬뽕!
산, 바다, 하나, 둘, 셋.
바다!
자동차, 오토바이, 하나, 둘, 셋.
자동차!
라면, 국수, 하나, 둘, 셋.
라면!
콜라, 사이다, 하나, 둘, 셋.
사이다!
어,
아,
다시 수박, 딸기, 하나, 둘, 셋.
수박!
김치, 김치볶음, 하나, 둘, 셋.
김치볶음!
운동화, 구두, 하나, 둘, 셋.
운동화!
김치만두, 고기만두, 하나, 둘, 셋.
고기만두!
자, 하나, 아, 여름, 겨울, 하나, 둘, 셋.
겨울!
막대 아이스크림, 그 다음에 쭈쭈바, 하나, 둘, 셋.
쭈쭈바!
초콜릿, 과자, 하나, 둘, 셋.
과자!
말주, 곰돌이 젤리, 하나, 둘, 셋.
곰돌이 젤리!
빵, 떡, 하나, 둘, 셋.
떡!
피자, 햄버거, 하나, 둘, 셋.
피자!
어,
아,
흰색, 검정색, 하나, 둘, 셋.
검정색!
초코우유, 딸기우유, 하나, 둘, 셋.
딸기우유!
강아지, 고양이, 하나, 둘, 셋.
강아지!
강호동, 유재석, 하나, 둘, 셋.
유재석!
이광수, 김종국, 하나, 둘, 셋.
김종국!
어, 이쁜 여자, 날씬한 여자, 하나, 둘, 셋.
날씬한 여자!
슬라임, 클레이, 하나, 둘, 셋.
슬라임!
양념치킨, 후라이드 치킨, 하나, 둘, 셋.
양념치킨!
비빔냉면, 물냉면, 하나, 둘, 셋.
비빔면!
부대찌개, 김치찌개, 하나, 둘, 셋.
김치찌개! <laughs> 나 떨려.
김밥, 떡볶이, 하나, 둘, 셋.
떡볶이!
그 다음에 남자친구, 여자친구, 하나, 둘, 셋.
남자친구!
마지막으로 엄마, 아빠, 하나, 둘, 셋.
둘 다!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한 명만 골라야 돼요. 하나, 엄마, 아빠, 하나, 둘, 셋.
둘 다! 여러분, 텔레파시를 해도 역시 쌍둥이니까 좀 다르네요, 그래도. 그래도 재미있었어요. 그럼 여러분, 안녕!
야, 너 언, 언제부터 비냉 좋아했어? 너 물냉 좋아했잖아.
야, 니도, 야, 니도 비냉 좋아했잖아.
<laughs>
<laughs> 마음 바뀌었어?
맞아. 너는 매운 게 더 좋아?
그래. 야, 니 원래 짬뽕 맵다고 짜장면, 아니 짬뽕 못 먹었잖아.
야, 네가 먼저. 와, 너 짬뽕 한 줄도 못 먹었잖아. 난 한 줄이라도 먹었는데.
<laughs> 야, 내가 언제 그랬니, 진짜?
지금 그랬다.
야, 니가 언제 짬뽕을 먹어?
야, 니는 짬뽕 한 줄도 못 먹었잖아. 난 두 줄이라도 먹었는데.
아, 이모, 이모! 쟤 거짓말 치는 거지?
아니야, 아니야. 너가 거짓말 치네. 너 피노키오야.
<laughs> 여러분, 안녕.
<laughs> 이모 진짜 내 짬뽕 안, 안 먹어.
그럼 엄마, 아빠가 둘 다 좋은 거지?
어, 둘 다 좋은데 엄마가 조금 더 좋은 거야.
어, 조금 더 좋은 거지. 아, 근데 아빠는 일하고, 엄마도 일하고 집에서.
응. 응. 근데 만약에 엄마가 우리를 더 챙겨주니까.
아, 그니까. 근데 아빠도 일해서 돈도 벌어서 가방, 옷 다 사주잖아. 아빠도 엄마도 좋잖아, 둘 다.
자, 혹시 아빠가 서운해할지 모르니까 준이 카메라 보고 아빠한테 한마디 해봐요, 그럼.
아빠, 아빠, 엄마 둘 다 좋으니까 이 영상 보고 기분 나빠하지 않아요.
안녕.